오늘 우리는 음, 국가가 통제하는 현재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왜 흔들리는지, 그리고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의 역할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토론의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중앙은행이 주도하는 지금의 통화 시스템이 개인의 부를 지켜주는데 근본적인 한계를 보이고 있는가? 그래서 비트코인이 정말 필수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가? 저는 중앙은행의 끊임없는 통화 팽창이 우리 돈의 가치를 체계적으로 갉아먹고 있고 어, 공급량이 딱 정해진 비트코인이 여기에 대한 합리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겠습니다.
저는 좀 시각이 다릅니다. 자본을 비트코인처럼 뭐랄까 실질적인 생산 활동과 무관한 자산으로 보내는 건 오히려 국가 경제의 성장을 가로막는 일이라고 보고요. 문제의 해법은 시스템을 외면하는 게 아니라 자본이 더 생산적인 곳으로 잘 흘러가도록 이 시스템을 바로 잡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뭔가 위기가 터질 때마다 정부의 대응은 거의 공식처럼 굳어졌죠. 바로 돈을 푸는 겁니다. 양적 완화라는 이름으로요. 근데 이게 결국 우리 월급이나 저축의 실질 가치를 떨어뜨리는 이른바 고장 난 돈 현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혹시 이 고장 난 돈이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단순히 인플레이션을 말하는 걸까요?
어, 고장난 돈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직관적이네요. 통화 가치가 희석되는 문제 저도 물론 심각하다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돈 자체가 고장났다기보다는 음, 돈이 흘러가는 수도관이 잘못됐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문제는 그 풀린 돈이 도대체 어디로 가느냐 하는 바로 그 자본의 배분 문제라고 봅니다.
돈이 흘러가는 길이 잘못됐다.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풀린 유동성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가지 않잖아요. 담보나 신용이 있는 부유층은 더 쉽게 돈을 빌려서 위기 때 헐값에 나온 자산을 막 사들이고 부는 더 한쪽으로 쏠리게 되죠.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계속 반복되니까 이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깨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 부의 양극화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해결책이 비트코인이라는 점에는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 자본이 어디로 갔는지 한번 보세요. 혁신적인 기업보다는 소위 콘크리트 덩어리, 즉 부동산으로 너무 많이 흘러들어갔습니다. 이건 국가 전체의 부를 키우는 데는 사실 굉장히 비효율적인 투자거든요. 자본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기업으로 가서 일자리를 만들고 기술 혁신을 일으켜야죠. 성공한 기업 하나가 도시 전체를 먹여 살리기도 하잖아요.
물론, 물론 생산적인 기업에 대한 투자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기업가가 될 수는 없고, 어, 평범한 개인은 그저 자신의 부를 안전하게 지키고 싶을 뿐입니다. 그런데 기존 시스템이 그 기본적인 약속조차 지키지 못하고 있다면요. 바로 여기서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딱 고정된 비트코인의 가치가 드러납니다.
누구도 마음대로 찍어내서 가치를 희석시킬 수 없는, 뭐랄까, 디지털 시대의 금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디지털 금이라는 비유는 뭐 많이 들었습니다만 저는 그 가치의 본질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치를 저장한다고 할 때 도대체 그 가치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지도 않고 고용을 창출하지도 않잖아요. 결국 미래에 누군가 더 비싼 값에 사줄 거라는 그 기대감, 즉 투기적인 수요에만 의존하는 것 아닌가요?
그건 가치를 너무 좁게 보는 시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의 가치는 바로 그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데서 나옵니다. 특정 국가나 기업의 이해관계에 얽매이지 않는 아주 중립적인 가치 저장 기능을 제공하니까요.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데 막대한 전력이 소모된다는 비판이 있죠. 하지만 저는 이걸 낭비가 아니라 그 어떤 권력도 조작할 수 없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지키기 위한 일종의 보안 비용이라고 봅니다.
보안 비용이라, 음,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하지만 그 보안 비용이라는 게 수백조 원의 자본을 묶어두고 현실 세계의 부가가치 창출을 막는다면 그건 너무 비싼 보험료가 아닐까요? 그 돈이 연구개발에 투자되고 공장을 짓는 데 쓰였다면 우리 사회에 얼마나 큰 이익이 되었을지 생각해보면 그 기회비용이 너무 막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관점이 갈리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버려지는 잉여 전력, 예를 들어서 오지에 있는 수력발전소나 유전에서 그냥 태워버리는 잉여가스를 활용해서 채굴하는 사례가 늘고 있거든요. 이건 버려질 자원으로 전 지구적인 금융 네트워크라는 거대한 가치를 지키는 일이니까 오히려 매우 생산적인 활동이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건 새로운 부를 창출하는 생산이라기보다는 음, 기존의 부를 지키려는 방어에 가깝다고 봅니다. 진정한 가치 창출은 자본이 노동, 기술과 만나서 사회에 필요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일어나는 거잖아요. 기업이 제품을 만들면 노동자는 월급을 받아 소비하고 기업은 세금을 내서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낳죠. 비트코인에 묶인 자본은 이런 선순환 구조에 전혀 기여하지 못하는 잠자는 돈일 뿐입니다.
그건 시스템이 개인의 자산을 온전히 보호해준다는 신뢰가 있을 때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정부는 위기 상황에서 언제든 은행 계좌를 동결하거나 자본 이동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내 돈이지만 내 마음대로 못 쓰는 상황이 닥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비트코인의 전자지갑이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아, 잠깐만요. 전자지갑이라는 말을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자지갑이라고 하면 그냥 거래소 앱을 떠올리기 쉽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말씀하시는 건 국가의 통제에서 자유로운 개인이 직접 개인 키를 관리하는 비수탁형 지갑을 의미하시는 거죠. 이 차이점이 이 논의에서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대부분이 편리성 때문에 쓰는 거래소 계좌는 은행 계좌처럼 당국의 통제가 가능하죠. 하지만 개인이 직접 관리하는 비수탁형 지갑은 말 그대로 내 주머니 속 현금과 같습니다. 국가나 특정 기관의 개입 없이 온전히 내 자산을 소유하고 누구에게든 자유롭게 보낼 수 있는 진정한 자산 주권을 보장합니다. 평소에는 그 가치를 잘 모르지만 시스템이 흔들리는 위기 상황에서는 개인의 자유와 재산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주권이라는 개념, 저는 위험한 양날의 검이라고 봅니다. 국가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난다는 건 곧 규제와 감독이 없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 조달 같은 불법 활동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신박한 위험이 있죠. 또 거대 자본이 국가 통제를 벗어나 자유롭게 움직인다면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은 무력화되고 금융 시스템 전체가 불안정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은 다르지 않습니까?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은 편리한 거래소를 쓸 텐데 그렇다면 기존 은행 시스템의 문제점에서 자유롭다고 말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물론 그런 위험성도 존재하고 기술적인 장벽도 아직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 마차보다 위험하고 불편하다고 했던 것과 비슷하다고 봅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선택지가 생겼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은 불안전하지만 수십 년간 쌓아온 안정성이 있다고 하셨죠. 하지만 그 안정성이라는 게 사실은 점점 더 많은 빚과 화폐 발행으로 겨우 유지되는 뭐랄까 살얼음판 같은 것은 아닐까요? 저는 이 논의가 단순히 개인의 투자 문제를 넘어서 더 큰 지정학적 그림과도 연결된다고 봅니다.
지정학적 관점이라니 어떤 의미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바로 달러 패권 이야기입니다. 지금 중국은 엄청난 양의 금을 사들이면서 달러 패권에 도전하고 있거든요. 위안화로 석유를 결제하고 그 위안화를 상하이 금 거래소에서 바로 금으로 바꿔주는 이른바 위안화 석유 금 전략을 쓰고 있죠. 달러의 기반인 페트로달러 시스템을 뿌리부터 흔드는 시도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단순히 금 보유량 경쟁만으로는 중국을 이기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건 사실이죠. 중국의 금 매입은 수년간 계속되어 온 중요한 흐름입니다.
바로 여기서 비트코인이 미국의 비대칭 전략, 즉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이른바 트럼프 쇼크라고도 불리는 가설인데요. 미국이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준비자산에 편입하고 달러의 가치를 금이 아닌 비트코인에 연동시키는 디지털 금본위제로 전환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이 수십 년간 모아온 금은 한순간에 구시대의 유물이 되고 미국은 새로운 디지털 자산 시대를 선도하면서 달러 패권을 이어갈 수 있게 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너무 영화 같은 시나리오 아닌가요? 변동성이 이렇게 극심하고 국가 준비 자산으로 검증된 적도 없는 자산을 세계 기축통화의 근간으로 삼는다니요. 그건 전례 없는 도박이고 세계 경제에 엄청난 혼란을 초래할 겁니다.
달러의 힘이 단순히 금 보유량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깊고 유동성이 풍부한 미국 자본시장, 압도적인 군사력, 그리고 수십 년간 쌓아온 국제 금융 네트워크에서 나오는 신뢰가 핵심이죠.
하지만 그 신뢰라는 것도 영원하진 않습니다. 미국의 국가부채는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고 달러의 구매력은 지난 오십 년간 구십팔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존 시스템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어쩌면 더 큰 도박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충격요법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죠.
저는 그 충격요법이 달러에 대한 신뢰를 강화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예측 불가능성을 키워서 신뢰를 무너뜨리는 자해 행위가 될 거라고 봅니다. 미국이 스스로 구축한 시스템의 근간을 왜 스스로 흔들겠습니까? 합리적인 이유를 찾기 어렵습니다. 금을 버리고 비트코인을 선택하는 것은 기존 동맹국들에게도 엄청난 혼란을 줄 것이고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저는 부채와 통화 발행에 의존하는 기존 금융 시스템은 지속 가능성의 한계에 부딪혔다고 봅니다. 이 시스템은 평범한 개인의 부를 체계적으로 침식하고 권력을 중앙으로 집중시키죠. 비트코인은 공급량에 정해진 탈중앙화 자산으로서 이런 시스템적 위험에 대한 강력한 보험이자 개인에게는 경제적 주권을, 또 국가에게는 새로운 지정학적 선택지를 제공하는 필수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현재 시스템의 개혁이 필요하다는 점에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해법이 생산성 없는 자산으로의 도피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국가의 장기적인 번영과 개인의 부 증가는 결국 자본의 혁신적인 기업에 투자해서 실질적인 경제 성장을 이룰 때 가능합니다. 이 논쟁의 핵심은 단순히 내 자산을 어떻게 지킬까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새로운 부를 어떻게 만들어갈까에 대한 질문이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결국 불안정한 시스템 속에서 가치를 보존하려는 흐름과 어, 생산적인 투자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려는 흐름 사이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긴장 관계를 확인한 것 같습니다. 어느 한쪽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문제네요.
그렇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돈과 자산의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 우리 모두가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의 결함에 맞서서 시스템을 완전히 떠날 것인지 아니면 내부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개혁해 나갈 것인지 앞으로도 계속될 중요한 질문이 될 것 같네요.